이게 당장에 봐서는 제가 바로 솔직히 실적 올라가는지 잘 모르겠지만 그때그때 하나씩 들어오는 뭔가가 계속 있어요. 그래서 생각나는 것들이 있고 그걸 제가 직접 하게 되더라고요. 저는 그게 엄청 좋았어요.
또 배우지 못한 그런 부분들을 fpcloud 파트너스를 통해서 많이 지식을 좀 얻은 부분도 있고, 거기서 배웠던 화법이라든지 고객을 대하는 태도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직접 응용하면서 이제 많은 고객님들과 인연이 된 것 같습니다.
아무래도 일단 FP 파트너즈에서 하는 교육 자체가 실제로 이제 영업을 어떻게 해야 되고 이런 방법을 많이 알려주잖아요. 이제 마인드라든지 보통 이제 뭐 상품이나 이런 쪽으로만 상담을 이제 많이 하는 경우도 많은데 실제로 이제 영업에 도움이 되는 지식들이 되게 많아서 현장에서 이제 많이 생각이나 고객을 대하는 방법이 많이 달라졌습니다.
대부분의 이 보험업에 종사하는 사람들 특히 받을 수 있는 교육이라고 하면 상품, 대안 이런 내용들밖에 없거든요. 그거 외에는 솔직히 뭐 접할 수 있는 기회도 없고 매번 적지 않은 경제적인 부담이 들어가죠. FP파트너즈 통해서는 정말 다양하게 되게 오래되신 분들부터 현장에서 되게 잘하시는 젊은 분들까지 다양한 교육을 들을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.
제가 사실 저도 교육을 듣는 걸 되게 좋아하는데 매번 이렇게 참석을 하는 게 가끔은 시간이 너무 안 될 때가 되게 많아요. 근데 FP파트너즈는 그런 시간적인 부분을 내가 집에서 그냥 시간이 날 때 혹은 제가 이동하는 시간에 볼 수 있다는 엄청난 장점이 있고,
일단 공간이나 시간에 대해서 구애받지 않고 내가 원하는 시간, 원하는 장소에서 지식을 섭취할 수 있다는 점이 너무 좋았고요. 이제 오프라인도 이렇게 같이 한다고 하니 이제 종종 참석해서 좀 나태해진 마음을 다시 잡을 수 있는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. 온라인으로 듣다가 확실히 오프라인으로 들으니까 강사님과의 1대1로 좀 강의를 듣는 느낌이 들어서 너무 좋았고, 확실히 집중도가 달랐던 것 같습니다.
일단 두 가지를 느꼈는데 생동감하고 긴장감이 많이 다른 것 같아요. 실제로 이제 화면 속을 보는 거랑은 와서 듣는 게 제가 엄청 집중하게 되는 여러 가지 요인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.
이제 온라인으로 수강하는 것도 물론 좋지만 현장에서 들으면 아무래도 이제 몸에 와닿는 게 많이 다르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이제 체화를 많이 해서 현장에서 더 빨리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공감할 수 있고 뭔가 니즈한테 시킬 수 있는 그런 내용들이어서 상당히 신선하기도 하고 새로웠습니다.
저는 친구가 아니고 사실 제 조직 관리원들한테 많이 <laughs> 소개해주고 싶습니다. 실제로 이거는 제가 뭐 친구들한테는 어떻게 얘기할지는 잘 모르겠지만 제가 정말 실적을 내고 싶고 내가 어떻게든 욕심 있는 사람들한테는 이거는 굉장한 기회라고 생각해요.
사실은 저만 알고 싶은 플랫폼이었는데, 좋은 건 나누어야죠. 사실은 저만 알고 싶은 그런 거지만 그만큼 더 좋은 사이트라는 의미겠죠. 강력 추천합니다.